大家好. 책을 찢고 나온 중국어 책찢중의 조승리입니다. 이 표현이 여러분 아직도 어색하네요. 자, 지난 시간에 저희가 菜单 메뉴판 받기까지 성공을 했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식사를 마음껏 하실 수 있느냐? 그게 아닙니다. 또 하나의 시련이 찾아옵니다. 제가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. 메뉴판을 딱 받았어요. 근데 받자마자 동공지진이 일어났습니다. 아니, 흰 종이 안에 그림은 진짜 단 하나도 없고 한자만 까맣게 깨알같이 막 다다다다다다 적혀 있는 거예요. 여러분도 이래서 당황해서 나오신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시지 않을까요? 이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럴 때 대처법. 자, 먼저 일단 여러분의 운을 이 손가락 끝에 맡겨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 하고 찍어주실 건데요. 자, 어떤 게 걸릴지 모르겠죠? 랜덤이겠죠? 자, 이거는 这个라고 해요. 这个. 원하다는 要. 그래서 我要这个,我要这个 이렇게 여러분이 그냥 감이 오시는 대로 찍어주시면 돼요. 我要这个. 이때 단 한 가지 주의사항은 여러분이 찍은 그것이 어떤 음식이 될지 모른다는 복불복 게임. <laughs> 그래서 제가 한번 주문했을 때 이런 적이 있었어요. 여러분 혹시 소혀 드셔보셨어요? 牛舌라고 하는데요. 소혀가 막 나왔던 적도 있고요. 누가 알려줘가지고 먹다가 그냥 토할 뻔했어요. <laughs> 자, 그거랑 혹시 취두부 들어보셨나요? 취두부라고 썩은 내가 나는 썩은 두부라는 표현인데요. 와, 정말 냄새가 정말 지독합니다. 그런 거. 뭐 썩은 계란, 또 한 번은 막 이렇게 새의 머리들 이렇게 鸭头라고 해서 오리 머리가 이렇게 올라왔던 적도 있어요. 와, 정말 중국의 스케일은 대단하죠. 이제 그게 아니다, 좀 안전하게 먹고 싶다 하시면 이제 시선을 옆 테이블로 돌리셔서 저거라고 지목을 하시면 돼요. 저거는 那个,那个. 해볼까요? 我要那个,我要那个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도 나는 좀 제대로 된 음식을 먹고 싶다. 중국의 식당 들어가면 벽에 메뉴판, 메뉴 중에 하나 크게 사진을 걸어놓고 추천이라고 써있을 때가 되게 많아요. 추천이란 단어는 推荐,推荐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사장님을 불러서 뭐 老板 하셔도 되고 뭐 服务员 부르신 다음에 推荐一下,推荐一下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아마 알아서 추천을 해주실 거예요. 해볼까요? 推荐一下,推荐一下. 자, 이렇게 주문하시면 여러분이 식사를 안전하게 하고 나오실 수 있겠죠?
저도 매번 메뉴를 잘못 주문하고 실패를 해서 그냥 나와서 막 스타벅스, 맥도날드 뭐 이런 곳들을 가서 식사를 했던 적이 많은데요. 이것 또한 추억이 되지 않을까요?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再见!